전 세계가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외출 시간이 줄어들면서 육체적인 활동 시간이 크게 감소하였습니다. 최근 영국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운동 부족으로 인하여 건강관리에 큰 위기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신체 활동이 줄어들수록 건강 악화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부지런히 움직이라고 조언하였습니다. 팬데믹 발생 전에도 성인 중 40%는 일상생활 중 많이 움직이지 않아서 건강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하였습니다. 심지어 그중 25%는 일주일 동안 움직이는 시간이 고작 30분도 넘지 않았습니다. 신체 활동이 왕성해야 할 어린이조차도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. 아이들 중 80%는 하루에 신체 활동을 1시간도 채 하지 않았습니다. 영국에서는 사망자 중 15% 이상이 장기적인 신체 활동 부족으로 인한 건강 문제로 사망했으며 그 숫자는 한 해 10만 명에 달합니다. 전 세계적으로 매해 500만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 팬데믹이 상황을 더욱 악화시켜버렸습니다. 재택근무와 집콕이 일상화되면서 출퇴근과 외출 등 그나마 움직이던 시간도 줄어든 것입니다. 그럼 팬데믹 상황에서 어떻게 신체 활동 시간을 늘릴 수 있을까요? 일을 하는 시간에 신체를 움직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전화 통화할 때 서서 하거나 걸으면서 합니다. 실내 공간에서도 대화할 때 걸으면서 혹은 서서 합니다. 엘리베이터 이용은 가급적 자제하고 계단을 이용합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한 정거장 앞에서 미리 내려 목적지까지는 걸어갑니다. 운전을 할 때에도 일부러 목적지에서 좀 떨어진 곳에 주차합니다. 재택근무를 할 때에는 서서 일하거나 매 시간마다 알람을 맞춰 스트레칭을 하거나 걷는 시간을 가집니다. 앉아있는 시간이 길면 건강에 해롭지만 장시간 앉아있는 것은 더욱더 치명적이라고 합니다. 긍정적인 소식은 큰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흔히 장시간 운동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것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. 미 하버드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실험에 참가한 노인들에게 걷기 운동을 하게 했는데 4,000보를 걸은 노인들이 2,000보를 걸은 노인들보다 사망 확률이 절반이나 낮아졌다고 합니다. 몸을 움직이면 그 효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납니다. 걷기와 같은 가벼운 활동만으로도 혈압을 낮추고 인슐린 수치도 좋아지며 수면 개선, 정서 안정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CNN은 팬데믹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생활 습관 중 하나로 운동을 꼽았습니다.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스트레스 관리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삶의 일부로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습관을 만드는 일이 신체와 정신 건강을 지키는 최소한의 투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